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님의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독자님의 차량 페라리 로마 가지고 왔고요. 리스 승계 위탁 판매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2021년 12월 10일 2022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2,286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4억 2,900만 원. 이게 원래 출고 기준가가 3억 2,300만 원이고요. 거기에다가 옵션이 1억 600만 원이 들어갔어요. 와, 옵션이 1억. 제가 페라리 로마 런칭 행사를 갔던 기억이 나요. 우윳빛 로마가 딱 그 호텔 한가운데 서 있는데 와, 너무 예쁘다, 대박이다 했는데 그 차를 제가 이렇게 위탁 판매를 하고 있네요. 신기하다. 이 차량 위탁 받으실 분들 빠르게 연락 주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4억 700만 원이고요. 리스 승계입니다. 리스 조건 알려드릴게요. 현재 8월 10일 촬영하는 오늘 기준입니다. 미회수 원금이 3억 3,644만 9,373원이고요. 보증금이 8,471만 4천 원입니다. 잔존가치 동일하고요. 월 리스료는 689만 4천 원씩 40회 남았습니다. 총 51개월 중에 11개월 납부를 한 상태예요. 자, 그리고 인수금은 얼마냐? 1억 5,526만 4,627원입니다. 자, 이 부분 궁금한 스케줄표는요, 저희 문의 주시면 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 없습니다. 외관이요, 너무 예쁜 로쏘 피오라노라는 색깔이래요. 레드 색상이고요. 실내는 블루입니다. 이것도 그 칭하는 명칭은 블루 메디오라고 써있네요. 레드가요, 페라리 레드하고 또 달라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페라리 레드는 핏빛 레드잖아요. 얘는 좀 더 자주색에 가까운 밝은 레드예요. 로마를 보면 좀 밝은 색이 예쁘더라고요. 앞쪽에 보면은 요런 디테일들이 어우, 진짜 너무 레어하고 예뻐요. 자, 페라리의 공기역학 부서와 스타일링 센터의 협업으로 뭔가 그 downforce를 제대로 냈으면서도 첨단 기술과 디자인 컨셉이 제대로 나타나 있는 모델 페라리 로마 함께하고 계십니다. 뒷모습을 먼저 보러 가실 거예요. 뒷모습 보고 오시면 주행 속도나 가속도에 따라 활성화되는 가변형 리어 스포일러가 적용돼 있고요. downforce도 당연합니다. 보고 오시죠.
자, 트렁크 공간도 보실 텐데요. 제가 로마를 갔을 때 페라리 로마 런칭 행사에서 뭘 또 강조했었냐면 골프백 들어가요를 강조를 했었어요. 지금까지 슈퍼카를 타고 골프장을 간다 그러면 애스턴 마틴이 가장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애스턴 마틴이 뒷자리가 폴딩이 돼가지고 은근히 거기에 골프백 많이 싣고 오시더라고요. 헉, 아냐님, 골프장에 슈퍼카를 끌고 간 사람이 있더라고. 물론 전 아니지만 있더라고요. 그런데 로마가 나오면서 로마도 골프채를 실리는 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트렁크 공간 보고 오시죠. 이번에는 엔진룸 보겠습니다. V8 twin turbo 3855cc 620마력에 77.5 토크 8단 미션 채용하고 있고요. 후륜 구동입니다. 제로백 3.4초, 최고속도 320. 차가요, 진짜 멋있어요. 그리고 앞에 롱 노즈가 굉장히 깁니다. 이 차량 전장 길이가요 4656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제 실내 공간 보겠습니다. 와, 진짜 이뻐요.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될까 잠깐 고민했어요. 일단은 키입니다. 와, 페라리 키 너무 예쁘죠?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요, 이 스티어링 휠인데요. 신형 스티어링 휠로 바뀌고 나서의 그 모습과 그 계기를 보고 계신 겁니다. 제 기억으로 빵빵이가 예전에 여기 올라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스티어링 휠 이쪽으로. 얘가 이 컨셉이 뭐냐면 운전대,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모든 걸 조작이 가능하게. 그래서 보면은 깜빡이도 여기 있어요. 그리고 paddle shift 굉장히 길게 빠져 있고요. 이게 paddle shift가 긴 이유는 보통 paddle shift가 스티어링 휠에 돌아갈 때 같이 붙어서 돌아가는 모델이 있고 따로 돌아가는 모델이 있는데 얘는 이제 따로 고정이에요. 그래서 좀 더 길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이고 일단 빵빵이는 여기 들어와 있어요. 옛날에 이제 여기 들어와 있던 기억이 있어서 신형 핸들로 바뀌었구나라는 지금 느낌이 들고요. D컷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 큰 분들도 은근히 로마 많이 타십니다. 도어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요. 이 블루에다가 노랑으로 줄가 있고 스티치가 있고, 어우 야, 너무 예쁘다. 이쪽에 어이구 센터 모니터 보이고요. 그리고 조수석에도 디스플레이 하나 가 있는 게 눈에 띕니다. 기어는 요렇게 처리가 됐구나. 엊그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여기 스타카 딜러분한테 아나님, 아나님! 그래서 왜요, 무슨 일 있어요? 페라리 출발 어떻게 해요? <laughs> 네, 일단 넣어야 돼요. 우리가 보통 이제 오토 차량은 D drive 넣으면 가잖아요. 얘는 1단을 넣어야 가더라고. 그거 물어보라고 전화했더라고요. 저도 페라리 오너가 아니라서 저도 차를 참 많이 보지만 많이 보는 거랑 많이 타는 거랑 다르잖아요.
좋아요. 너무 신기해요. 너무 부러워요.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차주님도 너무 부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열 공간 보셨고요. 혹시 물어보실까봐 말씀드리면 위쪽에 썬루프 없습니다. 헤드레스트 쪽에 각인 있습니다. 시트 모양은요. 자, 여기 보시면은 허벅지 받침대가요. 이렇게까지 앞으로 빠져있는 모습 보이거든요. 전동 시트고 키 크신 분들도 다리 굉장히 편안한 포지션으로 운전 가능합니다. 키 크신 분들은 또 슈퍼카 고를 때 그런 부분들도 많이 보시더라고요. 자, 이제 2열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구독자님의 차량입니다. 리스 승계 찾고 있고요. 최초 등록 2021년 12월 10일 2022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2,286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4억 2,900만 원, 베이스가 3억 2,300만 원, 옵션가가 1억 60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4억 700만 원 리스 승계입니다. 리스 조건입니다. 8월 10일 촬영하는 날 기준으로 미회수원금 3억 3,644만 9,373원, 보증금이 8,471만 4천 원, 잔존가치 동일합니다. 월 리스료가 689만 4천 원, 40회 남았습니다. 51개월 중에 11회 납부한 상태고요. 인수금은 1억 5,526만 4,627원입니다. 제가 이거 소개하면서 잠깐 머리를 굴려봤거든요. 내가 월 리스료 689만 4천 원을 낼 수 있나? 저는 안 되네요. 자, 다음 차주분 찾고 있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페라리, 기다림 없이, 아시죠? 페라리도 아무나 출고가 안 된다는 사실. 기존 출고 이력이 없으면 차키를 손에 쥐기 쉽지 않은 차량 중에 하나가 또 페라리잖아요. 페라리의 차키를 손쉽게 손에 쥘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리스 승계 아닐까 싶은데요. 자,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색상 조화도 너무 예쁜 페라리 로마가 여러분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리스 승계 원하시는 분들 스케줄표도 스타카로 문의 주세요. 자세한 옵션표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